킹덤 피스. 자, 할까요? 자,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한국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이루기 위하여 선교를 통하여 쉬운 의사소통 및 언어 기술, 한국에서 백만 명의 선교사와 선교 양성 돕기, 한국인 디아스포라와 열방 나라들에서 선교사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되기. 제가 이제 어제 병원을 간 거예요. 이제 이 주간에 이제 엑스레이 찍, 찍자고 해가지고 이제 병원에 가서 보니까 어, 저기 이제부터 뼈에서 이제 진이 나와서 이제부터 붙기 시작했으니까 앞으로 이 주가 되게 중요한 시기래요.
그리고 이제 두 번 한, 두 번 했는데 그 다음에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저희
그래서 이제 손을 쓰면 안 되고, 어, 이제 왜냐면 젊은 분들은 평생 뒤틀어진 상태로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어, 그래가지고 이제 어제 처음으로 이제 물리치료를 받는데 제가 아침마다 이걸 풀고 운동을 계속 한 거예요.
우리 한국인들이 나아가고 또
손가락 다섯 개 짚는 거, 그 다음에 이걸 풀고 손을 이렇게 폈다 쳤다.
여기까지 끝나요.
그러더니 어제 손을 꺾는데 어떻게 돼? 자지러지는 줄 알았어요. 너무 아파가지고. 그러더니 이제 이게 보통 이게 운동하시는 분 계시면 알겠지만 벌써 이 주 지나면 이쪽 팔은요, 이쪽 팔보다 훨씬 가늘어요.
저희 다른 한국말하고
끌어보면 더 주글주글해요. 팔이 다 근육이 다 녹아내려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이 년 전에 병원에 이제 허리 때문에 갔는데 저보고 뭐라고 그랬냐면은 당신이 날씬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근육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제가 근육이 전혀 없는 거예요. 만져보면 그냥 다 부들부들해. 그래서 제가 운동을 하려고 이십육만 원 주고 딱 끊었는데 딱 네 번밖에 안 간 거예요. <laughs> 죽었다 못 가겠는 거예요. 어, 운동을 왜 이렇게 싫어요? 아, 저 운동하는 사람 너무 좋은데 그렇게 굉장한 인내심을 발랐는데 네 번 딱 가고 나서 집에서 해야지 했는데 결국 한 번도 안 가고 한 몇 개월 지나서 누구 줘버렸어요. 이번에는 이제 그 얘기가 이 뼈를 보호하는 것이 근육이래요. 제가 요즘에 이제 골다공증에 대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골다공증에 걸렸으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그 이제 그 뭐 홍화씨차? 이제 그거를 누가 또 줘가지고 이제 막 뭐 마시고 막 치, 치즈 같은 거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치즈도 아침 저녁 한 번씩 먹고 막 칼슘약 먹고 막 닥치는 대로 먹는데 거기 뭐라 그러냐면 이 간이 견디지 못한다 이거는. 그래서 이제 간도 좀 쉬어주면서 먹고 막 녹용도 시켜서 먹고 막 그러는데 녹용도 반으로 탁 죽이는 거예요. 어찌됐든. 근데 이제 그 먹고 있는 약이 한 시간 동안 앉아 있, 저기 누워 있으면 안 돼요. 위, 위, 뭐죠? 식도염이 생기는 그 약이 독한 거예요. 그, 그 골다공증 약을 예방하는 게. 그래서 그걸 이제 먹어야 되는데. 그래서 어제 이제 가가지고 이제 물리치료를 이제 받는데 그 근육이 팔을 두 개를 딱 풀어서 보니까 어머나 이쪽 팔이 왜 이렇게 가늘어지고 이쪽 팔이 원래 아주 근육이 단단했는데 그나마 없던 근육이 이렇게 하면 알통이 전혀 안 나오는 살이 어느 정도인지 알겠죠? 전혀 운동을 안 해서. 그랬더니 이제 골다공증에 대한 이제 운동을 이제 열심히 제가 요즘 보고 있습니다. 아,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운동이 이거구나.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를 불쌍한 눈으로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걸릴 염-, 염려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저기 자, 그, 그 무슨 교회인지 그 교회 목사님이 그 얘기를 하는데 제가 배꼽 잡고 웃었는데 이제 요한복음 그 강해를 이제 듣고 있는 거예요. 제가 요즘에.
참 재밌게 듣고 있었어요. 이분이 뭐라고 하냐면 그 주께서 빛이 있어야 한다는 거 있잖아요. 빛이 물리적인 빛과 영적인 빛이 있는데 그 빛이 그 물리적인 빛이 들어오면 예를 들면 너무 신기한 게 영국에서 전쟁이 이 차 대전 났을 적에 거기 삼십 킬로미터 전방에 빛이 하나도 없었대요. 그런데 성냥불 하나 켜면은 그 빛이 삼십 킬로미터까지 간대요. 멀리서 한국 내다볼 때 그렇게 빛이 강하대요. 그런데 이제 그분이 그 얘기를 하더래요. 근데 이제 이 빛이 이제 양식하고도 연관이 되는데, 어, 요즘에 어떤 사람이 화인을 맞아가지고 증거가 있는데도 무조건 모르겠다. 가족 단위 다 사기단이 됐는데도 모르겠다라는 양심의 화인 맞은 자가 있는데, 그 누군지 얘기 아시죠? 어, 그분이 얘기를 하니까 양심의 화인 맞은 자가 있는데, 아니 증거가 있는데도 모르겠다. 이거는 증거가 있어 빼도 박도 못하는 것도 모르겠다고 하는데 이 사람이 자기는 어떻게 아, 이 사람은 양심의 화인을 맞은 자구나. 어? 어, 그러니까 하는 얘기가 뭐냐면, 그런데 왜 그런 분이 계시냐? 자기가 생각을 해보니까 주께서 샘플로 두셨다는 거예요. 양심의 화인 맞은 자가 누군지를 보라고. 한 달 동안 여러분들 양심의 화인 맞은 자의 샘플이 어떤지 보지 않았냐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는 세 달 동안에 보여드릴 거거든요. <laughs> 팔이. 그러니까 골다공증이 이제 없고 팔이 똑 부러지는 이유가 골다공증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잘 부러지는 게 여러분들 팔이 세 군데가 제일 잘 부러진대. 그러니까 저는 럭키하게도 가장 간단한 팔이 부러지고 아니면 척추 아니면 대퇴부가 나간대요. 제일 골다공증이 오는 곳에서 골다공 검사를 하는데 어디만 검사하냐면 팔, 여기 이 척추 있는 데만 검사를 해요. 그러니까 제가 그날 이 손을 안 집었으면 지금 대퇴부가 나가는 거였어요. 척추를 검사해 보니까 사 번 척추에 거의 그 정도로 진행이 많이 된 거예요. 나머지는 정상인데 그게 가장 안 좋아요. 그러니까 넘어졌으면 저는 척추가 부서졌다는 거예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 부러진 거 너무 감사하고 똑 부러진 거 너무 깔끔하게 부러졌어요. 이게. 아니 어떻게 부러져도 그게 딱 부러져. 저번에 목사님도 그 얘기하더라고요. 일을 하는데 똑소리 나게 한다. 팔이 부러지도록 똑소리 나게 한다. <laughs> 비웃으면서 얘기하셨는데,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근데 그게 의사가 하는 얘기가 삼십 대부터 음식을 골고루 잘 잡수시죠. 저는 굉장히 먹다 안 먹다 먹다 안 먹다 폭식을 하고 일이 너무 많아서 계속 일을 하고 일을 너무 미치다 보니까 그러니까 밥 거르기를 굉장히 많이 한 케이스예요. 그리고 밥을 대충 먹었어요. 왜냐면 먹는 걸 중요시 여기지 않았어요. 왜 나한테 먹는 것보다 일이 더 중요하니까. 그랬는데 그 대체적으로 어떤 사람이 골다공증이 안 걸리냐면 그 삼십 대부터 식단을 정상적으로 먹으신 분들, 골고루 잘 잡수신 분들, 밥을 세 끼만 잘 챙겨 먹어도 안 걸린대요. 굉장히 늦게 오는데 저는 대충 먹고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 없으면 먹고 안 없으면은 또 또 안 먹어요. 네, 뭐 대충 뭐 그냥 대충 뭐든지 그냥 먹는 거는 그렇게 이렇게 있으면 먹지 없으면 굶어요 또. 그러니까 이제 요즘에는 제가 또 더군다나 육고기를 안 좋아해요 제가. 예. 그런데 이제 어제도 우리 여기 학생 알고 그 학생이 공부를 너무 잘해가지고 어제 걔 이제 수석을 또 한 거예요. 제가 저번에도 그냥 수석을 했는데 영어가 아주 탑을 달리는데 이 녀석이 어제 또 반에서 토익을 제일 잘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기쁩니까? 외국 가야 된다는. 걔한테 어제 치킨을 시켜서 걔가 또 치킨을 어제 억지로 먹고, 어, 뭐 그저께는 또 누가 또 고기를 줘서 고기를 또 억지로 먹고, 그래서 먹, 이제 먹는 거예요. 단백질을 많이 섭취해야 되고, 이게 칼슘약을 드신다고 해서 골다공증 해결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무기질이 같이 합류가 돼야 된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하시느냐. 아, 제가 이걸 보면서 내가 식단을 바꿔야 되겠다 생각을 한 거예요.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먹으면 건강한 줄 알았어요. 저 고기 안 먹으면 살 안 찌니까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저는 뭐였냐면은 무슨 비만이요? 마른 아, 마른 비만이래요, 제가. 이해가 가요? 그러니까 저한테 있는 이 살은 전부 다 팻이라 생각하면 돼요. 근육이 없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한 케이스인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운동하시고, 어, 어떻게 해서든지 조금씩 운동하시고, 그 다음에 음식을 골고루 지금부터 잡수시고, 나이가 이제 폐경이 되시면 그런 분들은 꼭 이 년인가 이 년에 한 번씩 그거 검사하시래요. 그 뭐라 그러죠? 골다공증 검사. 그 보험이 다 되니까 삼만 얼마밖에 안 나와요. 응, 보험이 다 처리해주고, 그 다음에 비타민 D 주사 맞으면서. 그러니까 제가 이걸 보면서, 아, 이거 진짜, 그러니까 여기 이제 그런 분들, 뭐 저보다 연세 많으신 분도 계시고 어리신 분도 계시지만, 이게 남의 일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남자분들도 갱년기가 있대요.
네.
그리고 남자분들도
심해요.
어?
심해요.
어, 남자분들도 이 골다공증에 걸릴 수가 있대요. 그 왜냐면 갱년기가 오는 거여서. 그래서 남자분들도 절대 과신을 할 게 아니에요. 그리고 너무 재밌는 사실이 뭐냐면, 제가 이번에 의사한테 처음 들어서 알았는데, 어리, 젊었을 때 운동을 하죠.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얘기해요. 젊었을 때 운동을 하면 예를 들면 근육을 백 개를 키웠어. 그러면 우리, 나는 운동을 안 했어. 근육이 오십 개밖에 안 돼. 그러면 나는 오십 개에서부터 감소가 돼요. 이해가 가죠? 그러면 내가 나이 오십이 되면은 근육이 뭐 일곱, 여덟 개밖에 안 남았는데, 이렇게 젊었을 때부터 여러분들처럼 운동을 하잖아요. 백 개 된 사람이 그때부터 감소가 되니까 저보다 배는 더 많은 거예요. 이해가 가죠? 그래서 운동이 이렇게 중요한 거를 제가 처음 알았고, 골다공증 예방에 좋은 게 운동이에요. 가장 중요한 게 운동이더라고요. 그래서 걷기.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에어로빅 같은 거 하면 안 돼요. 우리 나이 때는요. 무산소 운동을 하셔야 돼요. 제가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무산소 운동인데 뭐냐? 그, 이렇게, 그 피트니스 있죠. 짐에 가서 하는 거, 이거 막, 아, 기계들 막 이거 하는 거. 제가 이거 하다가 팔 힘이 없어가지고 도저히 여기서만큼 못 올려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와서 팔을 얼마나 그 힘든 줄 압니까? 근데 그런 운동 하라고 그러고, 허벅지 살이 다 빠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넘어지면은 이게 대, 그 관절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올 겨울에는 되도록이면 스키, 이게, 이게 뭐죠? 이거 딱 찍고 가는 거? 요즘, 요즘에 이름도 기억이 안 나요.
스키, 스키.
아니, 이거, 이거 스틱 있죠? 응. 어머, 스틱을 하나 살까 이 생각이에요. 그냥 가서 또 넘어지면 이거 똑 부러지면 어떡합니까? 그럼 여기 또 쳐다볼 수는 없잖아요. 누군가 이제 부영 선생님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그래서 여러분들 신발 조심해서 신고 못 낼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들 건강 조심해야 된다는 것을 제가 건강 강의는 아니지만 제가 너무, 그리고 진짜 너무 신기하게 손을 지금 다 움직여요.
요거를 빼고 이제 손을 이제 뭐 운동하라고 그러고 너무너무 재밌고 어제 이제 처음으로 물리치료를 받았는데 너무 기쁜 거예요. 그리고 피를 뽑는데 굉장히 힘들어서 팔을 틀어서 뽑아야 되니까. 그래서 저는 무서운 게 뭐냐면 피를 뽑을 때 팔을 튼다면 뼈가 뒤틀리지 않을까. 그게 제일 무서웠어요. 또 뒤틀려가지고 잘못 안 되면 어떡할까. 그랬더니 그 정도 뒤틀리면 괜찮다는 거야. 왜냐면 피 뽑는데 어렵지 않고. 근데 눈화장 이게 다 이 손으로 한 거예요. <laughs> 이게 입술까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그래요. 근데 아직까지 밥 먹는 게 너무 불편해서 누가 이제 밥 먹으러 나가자면 저도 안 나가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건강 회복하시면 되는데 그래야 무슨 일을 하시겠더라고요. 보니까. 이 두 사, 두 팔이 있는 거 하나님께서 중요한 거 두 개씩 주셨어요. 눈도 중요한 게 두 개, 코도 한쪽 막힐까 봐 두 개, 입은 딱 하나 주신 거예요. 입술이 두 개에서 두 개가 아니라. 그러니까 입은 별로 중요하지가 않은 거예요. 혀가 없어도 살아. 이해가 가죠? 없는 게 차라리 나, 나 같은 경우는 하도 혀만 많이 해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팔은 두 개인 이유가 뭐냐? 하나가 고장이 나는데 이 팔로 다 하는 거예요. 빨래를 빨 때 제가 어떻게 빨았는 줄 알아요? 빨아야 되잖아요. 이렇게 속옷 같은 거를 빨아가지고 발을 한쪽 발을 누르고 <laughs> 진짜 아이디어 좋죠? 한쪽 발을 똑똑거리 가지고 딱딱 누르고 자르는 걸 어떻게 자르냐? 자른 걸 못해서 그 젖은 채로 늘었는데 어제 처음으로 그 거기 물리치료사에서 얘기를 듣고 조금 작아진 널, 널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게 그렇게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쪽 팔을 칭찬을 많이 해주고 사는데 하다 보니까 막 설거지도 막 늘어요. 벽에다 대고 한쪽 손으로 막 한다든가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늘게 돼요. 더 낫더라고요. 그렇지만 너무 감사해요. 한 손이 더 있다는 것이. 자, 이제, 이제 그만하고. 아, 얘기하다 보니 한이 없습니다. 자, 이제 The Lord's Prayer. 한번 해볼까요? 시작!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debts, as we forgive our debtors. And do not lead us into temptation. 여기까지 했나요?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여기, 여기까지 했죠? 네. 자, 그러면 for yours예요. 시작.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그렇죠? Matthew chapter six, verse nine to thirteen. 저는 성경의 그 성경 첫 페이지에 나오는 거 있죠? 그 주기도문이 아니에요. 저는 저기 Matthew, 아, 뭐죠 이게 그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을 그게, 그게 오리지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넣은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그러면 성경책에 처음에 나온 건 약간 변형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게 엔아이브이하고도 달라요. 그래서 저는 이 King James Version이에요. 오래된 거. 그러니까 오리지널이에요. 그럼 거기서 조금씩 달라요, 말이. 그래서 어떤 사람이 연락이 와. 왜 여기는 이 말이 들었는데 왜 여기는 저 말이, 이 말이 안 들어가 있습니까?
Doesn't matter. 뜻이 다 똑같은 얘기고 그때그때마다 언어가 변화했듯이 문법이 약간씩 좀 달라지듯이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오리지널 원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분이 저한테 연락이 와서 왜 이거 빠졌는지 이거 안 들어가고 왜 이거는 없는 건데 들어가야 돼 이런 얘기 하시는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는 Matthew 저기 Matthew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에 있는 오리지널 말씀이고 여러분들이 마- 그런 말씀 한 이 세 구절을 외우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팀을 나눠서 빨리 팀별로 앉으시고 어, 지금 어디 할 거냐? 오늘 마지막 파트를 할 거예요. 아시겠죠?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선생님 불편하시죠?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debts, as we forgive our debtors. And do not lead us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Matthew chapter six, verse nine to thirteen.
아유, 잘하셨습니다. Good. 네, 옷 자, next. Read 넘어가고. 자, 지난번에 기억나시죠? 자, 입국 카드 썼던 거 기억나세요? 입국 카드 꺼내보세요. 입국 카드. 저기 못 받으셨으면은 어, 정윤수, 정윤수 씨 저기 가면은 있어요. 입국 카드. 입국 카드 보면은 지금 다 써, 쓰셨죠? 그리고 보면 미국 출입국 신고서 상세 내용이라고 제가 드렸죠? 요거 두 번째 장에 기억나시죠? 그래서 영문 성 이름 쭉 나오죠? 그래서 본인의 이름을 대고 이렇게 하는 거 요까지는 출입국 카드에 쓰시는 거 질문 있으십니까? 여기까지는 질문이 크게 없으시죠? 네. 그러면 오늘 회화 파트로 넘어갈 거예요. 회화. 오늘 파트 볼까요? 자, at the airport, 공항에서 기내에서 있을 텐데. 자, 공항, 기내에서 피피티 저기 팔인데 피피티 팔
어, 뭐 안 나온 것 같아요. 나눠준 건 아니고.
자, 공항에서 말고 그 다음 파트. 자, 한번 볼까요? 제 좌석은 C입니다. 이거죠? 자, 이거 할 거예요. 자, 따라해보세요. My seat number is C이에요. C가 C. C. C이에요. C.
Seat, seat. My seat number is seven C. seven C예요. seven C. Where is it? Where is it? 이렇게 되는 거죠. 자, W로 시작되기 때문에 올리면 안 돼요. Where is it? 해야 돼요. Where is it? 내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My seat number is seven C. Where is it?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시작. My seat number is seven C. Where is it? 그러니까 may I go through? 자, 이 혀를 보세요. 입 보세요. Through, through, through예요. 자, 이와 이 사이 혀를 살짝 껴서 through예요. Throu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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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ough예요. Through 아셨죠? 자, may I go through 이렇게 통하여, 통, 이렇게 통과하여 이 소리예요. 그래서 may I go through 예요. 시작. May I go through. 다시 시작. May I go through. Could I go through도 돼요. 아시겠어요? Could, may I 다 돼요. May I go through? Can I go through? 돼요. 그렇지만 정중한 표현은 아니에요. Can은 보통 자기와 동등한 자격, 동등한 에이지, 친한 친구 때는 can을 쓸 수 있지만 잘 모르는 사람, 예의를 갖춰야 되는 어른들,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may I를 쓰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지나가도 되는, 그 다음에 excuse me예요. 자, excuse me, excuse me, excuse me, excuse me. I believe, I believe. 거기 끊으시고 you are in my seat이에요. I believe you are in my seat. 시작. I believe you are in my seat. 내 자리에 앉았다는 거야. I believe, 나는 믿어요. 당신이 내 자리에 앉은 것을 나는 믿어요라는 얘기예요. 표현이 너무 이상하죠? 어? 자, I believe you are in my seat. 그 다음에 may I put my seat back? 시작. May I put my seat back? 다시 시작. May I put my seat back? One more. Ready, go.
May I put my seat back?
그렇죠. 자, 여기까지 우리가 다, 오늘 여기까지예요. 자, may, uh, my seat number is부터 시작해서 한번 읽어볼까요? Ready, go. My seat number is seven C. Where is it? May I go through? Excuse me, I believe you are in my seat. May I put my seat back? 여기까지입니다. 자, 시간은 일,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드리겠습니다. 자, ready, go.
seven C. seven C.
Stop, please. Okay, stop, please. Okay, 자, 이제 여기 laboratory 다 배우셨죠? 자, vacant, vacant가 뭐예요?
화장실인데 비어있어요? 찼다는 얘기예요. 비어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occupy.
찾다.
찼다는 거예요. 침략당했다는 소리예요. 그 다음에 fill out, 소정양식 작성하고 landing, through 다 나와 있죠? 자, Bible verse 넘어가겠습니다. 시작. 자, and my speech 시작. And my speech and my preaching was not in persuasive words of human wisdom, but in demonstration of Spirit
And
and power. And of power. 지나가도 될까요?
네.
뭐라고요?
네.
아, 왜 내가 내 자리에 앉으셨어요? 신경질 나게. 아우, 신경질 나. 아이, upset이에요. 아이, upset. 자, 의자 좀 뒤로 젖혀도 될까요?
네.
어디 있어요? 절대로 안 잊어버리시겠네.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 자, 읽어볼까? 시작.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s and the earth.
Genesis chapter one verse one. 성경의 맨 첫 장 첫 구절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셔야 되겠죠? 자, words. 자, 넘어가. Past word 시작. 자, 아니, 지나시고. New word. New word 틀어주세요. 시작. Bring, born. 시작. Born. Greater. Calm. Assurance. Cross. Uncertain. Pain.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시작.
Bring, born, greater, calm, assurance, cross, uncertain,
아, 여기 저기 아까 에스더는 다 했죠? 아까 다 했죠? 잘하셨어요. 지금 현재 에스더가 가장 점수를 잘 받고 있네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God sent His son. 자기네 팀은 이 노래를 완벽하게 외워가지고 부를 수 있다는 팀이 있습니까? 특별히 칠 점 드리겠습니다.
외웠어요.
오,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자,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
God sent His Son. They call him Jesus. He came to love, heal and forgive, he lived and died to buy my pardon and empty grave still my Savior lives.
자, 우리 다 같이 어, 할 겁니다. 아니, 팀이 같이 할 거예요. 할 거예요? 시작.
Cross the river, I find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자, 우리가 오늘 이 노래가 찬양의 마지막입니다. 다음 시간에 Amazing Grace, 예? 그거 할 거예요. 너무 배우고 싶죠? 네. 그거 끝나고 나면은 지금 권시영 권사님께 노래를 하나 신청하셨어요. 여러분이 신청하신 곡을 우선적으로 합니다. 이건 Amazing Grace는 이미 예정돼 있었는데 바꿀 수가 없어요. Amazing Grace가 빨리 끝나면은 그 노래를 들어갈 것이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영어 찬양곡이 있으면 빨리빨리 올려주세요. 순서대로 그 찬양곡을 받아서 할 수 있습니다. 좋죠? 자, 마지막 이 노래를 부르면서 오늘 수업을 여기서 마치게 돼서 광고까지 미리 다 할게요. 자, 한글로 영어 아시죠? 자, 아홉 시 반부터 몇 시까지입니까? 열한 시 반까지. 자, 오실 분, 오시는 분들은 도시락 준비는 우리가 다 해드리고 반찬 준비해서 오시면 너무 좋고요. 수업료는 오만 원이고 가족 한 명이 추가되면 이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미스바 한글로 영어를 들으시는 분들은 사실은 미스바 킹덤 미션스쿨 안에 산하있기 때문에 그것을 꼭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참고하시고 많은 지인들에게 좀 알려주시고 한 달에 한 번씩 미스바 또 우리가 또 어, 기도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고 여러분들 이렇게 너무 이쁘게 노래를 너무 잘해 주셔서 사랑해요. I love you so much. 자, 우리가 큰 소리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ady, go! 아, 후렴 안 해요. 일, 이, 삼 후렴 아니에요. 일, 이, 삼 후렴이에요. 아셨죠?
He breathes, but